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자에도 없는 브런치집을 왔습니다. 저도 이런 거 먹어보고 싶었어요. 맨날 나시고랭만 먹으니까 나도 서양 사람들하고 서양 음식도 먹고 과일 주스도 먹어보고 싶었어요. 우리 동네에 가성비가 좋은 브런치 가게가 있거든요. 이름은 크레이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브런치는 5,000원에서 5,500원 정찰제고요.
당근하고 오렌지 집어넣은 주스예요.
음료는 스무디, 생과일 주스, 커피가 있고요.
캐롤라인 한번 마셔볼까요?
3,000원에서 4,000원 정찰제입니다. 브런치와 음료를 합산해도 10,000원이 안 되는 곳이죠.
건강한 맛입니다.
이 집에서 음식을 드시는 분들은 이 가격에 이 음식이면 남는 게 있나 싶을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 곳으로 매우 유명하다고 할 수 있고요.
사실 맛있겠다. 닭도 많이 들어가고 야채도 많이 들어갔어요.
각기 각국의 사람들이 즐겨 찾는 브런치 카페입니다.
오늘 점심은 해결될 것 같아요.
나중에 알았는데 에그 베네딕트로 알고 시켰는데 그게 아니었나봐요. 다른 게 나왔어요. 제 얼굴만한 샌드위치가 나왔어요. 사이즈는 말할 것도 없고요. 속에 각종 야채와 치즈, 닭가슴살이 꽉꽉 채워져 있어요. 완전 건강식입니다. 그래서 아침 요가나 아침 운동 후에 이곳을 찾는 외국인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이 가게는 점심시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루기 때문에 점심시간을 피해서 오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셨다가 방문하시면 좋겠죠.
여기는 마시멜로 집값 붙여놓은 이 정도 퀄리티로 나왔고 비주얼 합격이고요.
이곳은 마시널이라고 하는 브런치 카페고요. 행사기간이라 전 메뉴가 4,500원입니다. 주 고객층은 러시아, 호주, 유럽 사람들이고요.
할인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4,500원이래요. 이거 시켰어요.
가끔 저같이 포지션이 애매한 동양인들이 가끔 오기도 합니다.
아보 베이비. 후딱 먹어야 될 텐데.
그리고 이 가게는 인터넷이 잘 터져서 디지털 노마드족들이 자주 찾는 카페입니다. 드디어 주문한 It's Avo Baby가 나왔습니다. 비주얼 끝내주지요. 호밀빵 위에 구운 치즈를 올리고 아보카도는 갈아서 치즈 위에 듬뿍 발라져 있어요.
위에 야채들이 있고 아보카도 이렇게 갈아서 무스처럼 만들었고요.
그리고 구운 토마토가 곁들여져 있고요.
그리고 토마토를 이렇게 익혀서
그 위에 녹색 채소를 한 움큼 올려놓았네요.
위에 올렸네요.
맛있게 생겼네요. 한번 먹어봅시다. 한국에서 돼지국밥집 도장 깨기 하다가 발리 와서 브런치집 도장 깨기 하니까 약간 부산의 마린시티에서 사는 느낌이랄까요? 마린시티인데 브런치가 4,500원이에요. 이거 개꿀 아닙니까? 따뜻한 데서 브런치 먹고 커피 마시고 이러려고 발리 오는 거죠.
빵 조금 남겨야 될 것 같아요. Saya pengen satu with power up. Thank you.
발리에서 이 정도 quality 음식에 이 정도 깨끗한 가게는 잘 없어요. 지금 저쪽은 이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콘크리트로 노출로 인테리어 했고요. 여기는 오픈 주방이에요. 오픈 주방이 많긴 한데 이렇게 호텔식처럼 나오는 곳은 잘 없어요. 이런 벽돌도 보기 힘들어요.
바나나랑 이 캐슈넛 이거랑 같이 먹으면 고소하게 엄청 맛있어요. 한국에서는 이런 거 먹으려면 힘든데 맞죠? 아침에 이렇게 딱 먹으면 이제 건강해지는 느낌 아닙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뭐 아침 거의 안 먹죠. 안 먹고 출근하고 점심에 뭐 돼지국밥 먹고 우리나라 돈으로 5,000원, 여기는 5만 루피아.
맛있는 음료
감성 좋지.
바로 빼주고. 요 소스 이름은 파워업이에요. 파워업. 주문한 슈퍼볼이 나왔습니다. 와, 뭐가 많이 들어갔네요. 볼까? 이건 감자 같고요. 소스, 아니 계란, 야채들이 각종 야채들이 많네요. 그리고 요거는 소스입니다. 또 다른 소스.
그 송정에 소고기 국밥집이라는 옛날에 싸다가 지금 가게 옮기는데 그것도 6,000원 안 하지?
6,000원이요. 올랐어요.
한우국밥은?
4,500원.
아오네 순대국밥.
5,000원. 5,500원 같은데요? 500원 올린 것 같아요.
퀄리티가 다르네.
퀄리티요. 더 좋아요.
주방이 전문적으로 있으니까 퀄리티가 다르다. 여기가 잘하네. 이제 오후에 좀 출출하면 이제 아노말리 갖고 에그 스크램블, 나시고랭 국수에서 먹고 딱 정해지네 이제. 배고팠네.
항상 배고파요.
빨리 먹네.
아씨, 3개 더 먹을 수 있겠네.
야, 너 집이 어디냐? 아, 니 줄 게 없네. 오늘 먹은 곳 사리 짱구. 내 몸에서 살이 나오겠다. 집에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아, 새끼.